쿠팡과 네이버에게 한마디 한다면?
같이 살자.
코를 파고 계시네요.
되는 거 맞아요?
<laughs>
이래 이래 되는 거 이래 이래
게임 만들고 계시네요.
어, 너무 당황스러운데요.
게임 소개 한번 해주세요. 오, 브금은 큐더블유이알 노래인가요?
아, <laughs> 어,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아이고, 일 스테이지도 못 깼는데?
개발자가 직접 플레이해도 깰 수 없는 고난이도의 어떤 매니악한 게임인 것 같은데요.
아니, 너무 대충 해가지고.
언제 출시하시나요, 이거는?
저는 올해 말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달.
지금 이번 달 안에요?
그쵸.
오. 챗지피티랑 뭐 하세요? 이건 뭐죠?
몰라요.
수지시네요.
어, 너무 당황스러운데요.
보이스피싱에게 전화를 받으셨죠?
안 받았습니다.
안 받으셨죠? <laughs> 잘하셨습니다.
더콜 아주 좋은 회사예요. 더콜 이용하세요.
꼭 요즘에 이런 보이스피싱이 정말 기승이라고 하니까 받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하시는 것도, 이런 어플도 있잖아요.
어, 그쵸, 그쵸.
네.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.
이래 되는 거 맞아요? 이래 이래 되는 거 이래 되는 거 맞아요? <laughs> 경찰 경찰 보내려고 찍으시는 건가요? <laughs> 증거 남기시는 건가요 지금?
쿠팡과 네이버에게 한마디 한다면?
같이 살자.
어, 반말하시는 건가요 지금?
같이 살아요 제발.
<laughs> 서로 윈윈하는 관계가 됩시다.
같이 살아요.
김범석 의상, 의장님, <laughs> 이해진 의장님, 저희를 아무쪼록 예쁜 눈으로 <laughs> 바라봐 주세요.
아주 고마우신 분들.
뭐 하고 계신가요?
네?
코를 파고 계시네요.
어, 너무 당황스러운데요.
<laughs> 쿠파일럿이 지금 대대적인 개편을 하고 있어가지고요. 아, 한동안 브이로그가 안 올라왔었는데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